5, 4, 3, 2, 1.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네, 광주에서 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제는 오자마자 빛이 난다 김호중, 사랑해요 김호중. 오늘 오신 분들은, 2일차 오신 분들은 연습을 하나도 안 하고 오셨는가 봐요.
앵콜 시작하기 전에 곧 구호 할 거예요. 지금은 연습합시다. 트바로티 김호중. 이러면 안 돼. 자, 다시 시작.
좋습니다. 뭐가 하나도 안 맞네. 오늘은. 빛이 난다 김호중, 사랑해요 김호중. 그 다음 뭐라고요? 잘생겼다 김호중. 아, 틀렸습니까? 네, 그래도 또 저 어릴 때부터 인물은 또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 예. 그게 참 좋더라고요. 어제 이제 첫날에 이제 오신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이, 식구님들께서 빛이 난다 김호중 이래 하니까 사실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공연을 한 2시간 조금 넘게 이제 할 예정인데, 박수 소리에 따라 가지고 이 공연이 4시간이 될지 5시간이 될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 박수 소리랑 함성 소리를 많이 들으면 살짝 이게 맛이 가거든요. 딱 보니까 오늘은 내가 시계까지 차고 딱 나왔습니다. 어제 박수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굉장히 이제 길게 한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길래 오늘은 제가 그래도 시간 정확히 딱 맞춰서 2시간 30분 안에 딱. 자, 그 시계 가져가세요. 난 오늘 시계 없이 하렵니다. 빛이 난다 김호중 그거에 어제 제가 들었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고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 내가 어제 이런 이야기를 드렸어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내가 이제 빛이 나는 김호중, 사랑하는 김호중, 트바로티 김호중 하는데 이렇게 연습까지 해주시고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제 숙소에서 이렇게 있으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내가 오늘 우리 식구님들 만나면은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 그래 내가 한 번씩 나갈 때마다 이 물을 마시러 가거든요. 물을 마시러 갈 때마다 여러분들이 척하면 척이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물 마시러 나갈 때마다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해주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곳이 천상입니다.